너무 가끔씩 찾기가 힘들어 아주 내 맘은 너 때문에 떠다니나 봐 너무 무서워서 피해주지 않아 나의 마음이 내 사랑이 다 삼키기 힘들어 감사합니다.
예!
Wow!
러블리즈 우리 예인의 무대였습니다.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.
Another round of applause!
자, 우리 예인님 일단은 정식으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와. 네.
네, 안녕하세요. 러블리즈 예인입니다. 반갑습니다.
상훈 씨 아까 이렇게 반응 안 나왔죠? 저희 했을 때.
자꾸 그거를 비교하지 마세요. K-팝 월드 스타랑 그냥 부산 스타랑 예, 비교하시면 안 됩니다.
저 죄송해요, 죄송해요. 잘못했네요. 죄송합니다. 네, 어.
사실 뭐, 예, 뭐 명예 러블리너스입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예. 예. 그리고 뭐 참고로 네, 마이크 색깔이 너무 예쁘네요.
제 팬분이 선물해
어머 어머.
와.
우리도 색깔이라도 칠해주시면 안 돼요? 마이크가 너무 시커먼 색인데.
그래도 이거 있습니다. 우리는 All Star English 이야기 있잖아요.
아 그렇죠.
네, 좋아요.
아니 뭐 아니 진짜 오늘 함께 이렇게 동아대에 오셨는데 캠퍼스 분위기 어때요?
아, 너무 활기차고 또 자유롭고 여러 문화가 이렇게 함께 있으니까 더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그렇죠. 아니 오늘 지금 이쪽에 팬분들이 굉장히 열정적으로 응원을 해주셔가지고 예 이쪽에서 많이 그래도 좀 힘을 받으신 것 같아요, 그렇죠?
맞아요. 너무 감사합니다.
팬분들도 많이 오신 것 같고
사실 인이어를 끼고 있어서 소리 질러 했을 때 소리를 질러주셨는지 안 질러주셨는지 제가 아 그래요?
엄청 컸어요. 엄청 컸어요.
잠깐 여기 흔들렸어요, 여기 박물관이 네, 살짝 흔들리는 걸 제가 봤어요.
감사합니다.
네. Now you performed a lot overseas with, of course, Lovelyz. Now, when do you feel, wow, K-pop is huge all around the world? 언제 그때 느낍니까?
어, 이제 해외 공연을 다니다 보면은 언어가 다른데도 이제 한국말로 저희 노래를 다 따라 불러주세요.
음.
그럴 때마다 참 해외 팬분들께 너무 감사하고 또 케이팝이 정말 요즘 열풍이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
네, 자랑스럽죠.
아,
어, 그리고 지금 우리 민수가 영어로 얘기를 했는데 좀 알아듣고 바로 답을 하신 것 같은데 영어 잘하시잖아요, 예인님, 그죠?
바로 왔네요.
아유, 아닙니다. <laughs> 아니에요.
갑자기 충청도 사투리 나왔어요.
네, 근데
하셔요.
살짝 나왔습니다.
아니 그래서 사실 이번에 아, 영어도 조금 하시는 김에 이번에 All Star English에서 배운 Gen Z 영어들이 좀 있는데
네.
어, 네.
요거 핫했던 문제가 하나 있어서 요거 한번 예인 씨랑 같이 한번 풀어보면 어떨까 해가지고
어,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자, 그럼 Gen Z, Gen Z 영어 퀴즈 한번 내겠습니다.
예예.
네, 여러분도.